부모 자녀끼리는 이체를 그냥 서슴없이들 많이 하시는데 가족 간에 계좌 이체를 했다고 해서 그 계좌 이체가 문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증여세 신고도 안 하고 있다가 뒤늦게 차용증만 써놓고 안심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왜냐면 이게 차용증만 쓰면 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큰 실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차용증을 작성할 때는 최소한 이것들만 좀 지켜 작성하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이건 시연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결론만 말씀드리면 초등학생이 봐도 이건 돈 빌려준 관계다라고 이해할 수 있게 쓰는 게 핵심입니다. 일단 요즘에 정말 가장 대표적으로 최근 유튜브에서 정말 많이 다루고 있는 주제인데요. 국세청 AI가 모든 개인 계좌를 실시간으로 감시해서 가족 간 소액 50만 원 이체도 증여세를 부과하겠다는 소문입니다. 이 소문에 대해서는 국세청이 직접 공식 입장을 밝혔죠. 개인 간의 일반적인 소액 거래까지는 들여다보는 AI 시스템을 가동할 계획은 없다는 게 국세청 공식 입장입니다. 사실 이게 아무리 국세청이라도 개인의 계좌 거래 내역을 그냥 들여다볼 수는 없습니다. 국세청도 명분이 있어야 되고 세무조사가 진행되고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금융거래 내역을 요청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 직장인들 저희 연말정산 때 공제받는 월세 세액공제 있죠. 근데 이 월세 세액공제는 반드시 집주인 동의가 있어야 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공제받으면 집주인한테 연락 가서 나중에 월세 올려달라고 할까봐 무서워서 신청 못하겠다 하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고요. 월세 세액공제는 집주인의 동의나 확정일자 없이도 저희가 임대차 계약서랑 월세를 이체한 내역만 있다면 세입자가 단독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조건만 된다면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셔가지고 13월에 월급 두둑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일반인들이 내는 세금은 주로 이제 뭐 월급 받는 직장인분들은 근로소득세를 내겠죠. 저희가 부동산이나 차량을 취득하면 구청에서 이제 취득세를 내죠. 그리고 부동산이나 차량을 가지고 있으면 보유하고 있는 재산세, 차량 같은 경우는 자동차세를 내고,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의 가액이 조금 높다 그러면 재산세랑은 별도로 또 종합부동산세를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을 갖고 있다가 시세 차익을 보고 팔았다 그러면 저희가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고, 부모님에게 공짜로 뭘 받았다 그럼 증여세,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는 상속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마트 같은 데 갔을 때 물건을 사잖아요. 거기에는 항상 다 이제 부가가치세라는 세금이 10% 붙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희가 살면서 내는 세금들이 정말 다양하고 많습니다. 부모 자녀끼리 이체를 하는 게 정말 많잖아요. 부모 자녀끼리는 이체를 그냥 서슴없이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 내역에 대해서 만약에 이게 증여라면 증여세 신고를 잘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이렇게 이체를 하시고 증여세 신고도 안 하고 있다가 뒤늦게 차용증만 써놓고 안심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왜냐면 이게 차용증만 쓰면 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큰 실수인데요. 차용증만 작성했다고 해서 국세청이 무조건 차용으로 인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세청도 이게 진짜 돈을 빌린 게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우리는 그것을 증명을 해야 합니다. 차용증을 작성할 때 크게 이 세 가지를 좀 주의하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는 자녀의 소득 대비 과한 금액을 부모님에게 빌렸는지, 만약에 이렇게 되면 자녀가 상환할 능력이 없다고 보아 국세청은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차용 기간을 30년 이상 이렇게 길게 작성한 차용증의 경우에는 자녀가 이 상환할 가능성이 없다고 보아서 국세청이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체 당시에는 차용증을 작성하지 않았었으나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되어서 급하게 차용증을 소급 작성한 경우에는 국세청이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한다면 국세청은 차용이 아니라 증여로 보고 세금을 부과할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족 간에 계좌 이체를 했다고 해서 그 계좌 이체가 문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체한 돈으로 고액 부동산을 산다든가 했을 때 자금 출처가 불분명하게 되면 그때 조사를 나오게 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과거에 계좌를 보다 보면 그때 이체가 문제가 되는 거지, 사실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는 현금 인출입니다. 금융기관에서 하루에 1,000만 원 이상을 인출을 하게 되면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가 됩니다. 그럼 이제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이 내용이 조금 의심스럽다 하면 검찰, 경찰, 국세청까지 이 자료가 넘어가게 되면 조사를 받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 하루에 1,000만 원 안 되게 999만 원 아니면 900만 원 이렇게 나눠서 이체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루에 1,000만 원이 안 되더라도 의심스러운 거래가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면 이것도 금융기관이 금융정보분석원에다가 보고를 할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차용증을 보통 쓰시고 공증까지 받으면 좋겠지만 사실 이 공증이라는 게 비용도 많이 들고 부담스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용증을 작성할 때는 최소한 이것들만 좀 지켜 작성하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이건 시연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결론만 말씀드리면 초등학생이 봐도 이건 돈 빌려준 관계다라고 이해할 수 있게 쓰는 게 핵심입니다. 차용증을 작성할 때 처음부터 한번 끝까지 한번 같이 써볼 텐데요. 차용증은 일단 계약서 제목이 필요하겠죠. 보통 금전 차용증서라고들 많이들 작성을 하시고, 그럼 제일 먼저 차용 금액이 들어가겠죠. 차용 금액, 내가 얼마를 빌려줄 것이냐. 제가 오늘은 3억을 빌려줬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차용 금액에 3억을 적어주시고, 차용 금액 3억 적었으니까 다음 차용 일자, 언제 빌려줬느냐, 언제 이체를 해줬느냐, 오늘 2025년 9월 30일 차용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그러면 내가 돈을 빌려줬으니까 언제 갚을래, 상환 일자가 중요하겠죠. 상환 일자 같은 경우는 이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상환 기간을 너무 길게 하면 안 됩니다. 25년 9월 30일 날 빌려줬는데 상환 일자 나 한 2055년 9월 30일 날 갚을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환 일자는 보통 차용 일자부터 보통 5년이나 맥시멈 7년까지 저는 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환 일자 5년으로 잡고 저희가 2030년 9월 30일로 적겠습니다. 그리고 상환 방식도 중요하겠죠. 어떻게 상환을 할래? 그러니까 매달 말일날 이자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원금은 상환일날 다 원금을 상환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자율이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이 차용증, 부모 자식 간의 차용증은 세법상 특수관계가 있는 거래이기 때문에 이자율을 어떻게 산정하는지에 따라서 잘못하면 증여세가 부과가 될 수 있는데요. 세법상 법정 이자율은 연 4.6%입니다. 차용 금액이 3억 원이니까 4.6%를 계산하면 1년에 1,380만 원의 이자가 나오는데 한 달로 나누면 115만 원입니다. 그러면 115만 원에 대한 이자를 내가 매달 말일에 갚을게 작성을 하셔도 되고, 아, 이자가 너무 많다, 요즘 금리가 뭐 2% 3%밖에 안 되는데 무슨 이자가 4.6%냐, 이렇게 조금 금리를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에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는 선 안에서 하기 위해서는 3억에 4.6% 이자를 계산했을 때 연의 이자가 1380만 원이 나왔죠. 연에 1,000만 원 차이가 안 나게 이자율을 산정을 하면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380만 원에서 1,000만 원을 뺍니다. 연에 380만 원이죠. 이 연에 380만 원보다만 이자를 많이 받으면 이자율을 낮게 산정하더라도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규정이기 때문에 이 규정을 참고하셔가지고 이자율을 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직접 계산을 해볼게요. 1380만 원에서 1,000만 원을 빼면 380만 원이죠. 380만 원에서 그럼 이걸 월로 나누면 31만 6천 원 정도 됩니다. 편의상 매달 32만 원을 갚는다고 하면 1년에 384만 원. 이거는 연 이자율로 치면 1.28%가 됩니다. 그렇게 저는 연 이자율을 1.28%로 차용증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면 다 된 겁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채권자, 채무자의 인적사항을 좀 적어야겠죠. 채권자 이름이 뭔지, 홍길동이면 홍길동, 이민영이면 이민영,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살고 있는 주소, 연락처. 채무자도 똑같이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채권자, 채무자의 인적사항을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언제 작성했는지, 제가 오늘 작성했잖아요. 그러면 2025년 9월 30일 작성을 하시고 채권자 이민영, 채무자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해서 서명까지 받아놓으시면 완벽합니다. 작성한 차용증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증을 하면 사실 이게 비용도 많이 들고 좀 부담스럽다 보니까 이 차용증을 우체국에 가서 내용증명을 보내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확실하게 소명도 할 수 있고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우체국 내용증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올해 초에 개정된 건데요. 국내 상장 주식은 저희가 대주주가 아니면 양도세 부담이 없죠. 근데 반면에 이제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가 아니더라도 연에 250만 원 이상 매매 차익을 본다면 저희가 양도소득세 22%를 납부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주식을 테슬라나 구글이라든지 매매 차익을 많이 크게 본 분들은 배우자에게 6억 원을 증여해도 세금이 없는 이 점을 활용을 해가지고 해외 주식을 배우자에게 6억 원어치 증여하고 바로 이 배우자가 이 해외 주식을 팝니다. 그렇게 되면 증여세도 발생하지 않고 양도세도 모두 발생하지 않는 방법이 있었죠. 작년까지는 이렇게 해외 주식 양도세를 아낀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게 세법이 개정되면서 올해 2025년 1월 1일 이후부터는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으로부터 주식을 증여받고 만약에 이것을 1년 안에 팔게 되면 당초 증여한 사람의 취득가액을 적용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한다는 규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개정세법을 간과하고 해외 주식을 배우자에게 증여하고 양도를 바로 한다면 생각했었던 것보다 절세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반드시 주식을 증여했다면 1년 이상을 보유하고 양도하시기 바랍니다. 국세청 AI는 소득과 지출의 불균형을 가장 예리하게 파악합니다. 대표적으로 국세청은 PCI 시스템을 활용해서 세무조사 대상자를 선정하는데요. PCI 시스템이란 증가한 재산액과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소비 지출액을 신고된 소득금액과 비교 분석해서 세금 탈루액을 예측하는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특별한 소득이 없는 20대 자녀가 갑자기 고가의 부동산이나 차량을 샀다. 그럼 국세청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 돈이 어디서 났지? 라는 질문을 던지고 20대 자녀한테 세무조사가 나오게 되죠. 가끔 납세자분들이 여쭤보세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직접 이체하는 건 너무 티나고 바로 증여세가 나올 것 같으니까 한 다리 건너는 거죠. 아버지가 고모한테 주고 고모가 아들한테 돈을 준다. 그러면 안 걸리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한 다리를 건너서 이런 걸 찾아내기 쉽지 않았겠지만 요즘엔 아주 쉽게 잡아냅니다. 국세청은 이 가족 전체의 금융 흐름을 하나의 네트워크처럼 파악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비슷한 시기에 거액의 현금을 인출했다든가 대출을 받았다든가 큰 부동산을 판 기록이 있다면 바로 부모가 혹시 자녀한테 자금 흐름이 간 게 아니야 의심을 할 수 있죠. 사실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한테 나이가 30이 됐던 40이 됐던 자녀는 정말 그냥 부양해야 될 뭔가 그런 의무감이 있으신 게 부모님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녀의 나이, 소득 수준을 상관없이 매달 뭐 200만 원, 300만 원 이체를 해주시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됐을 때 나는 그때 자녀한테 생활비를 준 거다, 이게 무슨 증여냐. 만약에 이게 부모님이 말씀하신 대로 생활비가 맞다, 이게 진짜 생활비 명목으로 사용된 게 맞다면 사실 이게 증여세법에 생활비나 교육비는 증여세 과세되지 않는다고 써있기 때문에 과세를 하지 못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경제적인 능력이 있고 없고냐에 따라서 너무 다른데, 만약에 대기업에 다니는 연봉 6천만 원 자녀한테 부모님이 생활비로 매달 200만 원씩 주셨어요. 자녀는 이미 생활비가 필요 없을 정도로 소득이 되는데 이거를 생활비로 줬다고 인정을 해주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이 부분은 당연히 생활비는 인정이 안 되고 증여로 보는 거고, 자녀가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서 소득이 없다, 그래서 부모님이 매달 자녀한테 500만 원씩 생활비를 주고 있다. 근데 그 자녀가 이 500만 원 중에 100만 원만 생활비로 실제로 쓰고 나머지 400만 원을 저축을 해서 주식을 한다든가 부동산을 한다든가 차량을 샀다, 이렇게 자녀의 자산 증식에 사용이 됐다. 이것도 자녀가 능력이 없더라도 국세청은 생활비가 아니라 증여로 보아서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습니다. 카드나 계좌이체는 어디에 썼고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줬고 이런 기록이 명확하게 남잖아요. 그거에 반면에 현금 인출은 기록이 아예 없죠. 그래서 이 국세청은 기록이 남지 않는 현금 인출을 훨씬 더 관심 있게 봅니다. 그래서 이 부모님이 거액의 현금을 인출하면 국세청은 이렇게 생각하겠죠. 이 돈 어디에 쓰려고 기록도 안 남기게 현금으로 찾아간 거지? 당연히 자녀에게 몰래 주려는 거 아니야. 당연히 합리적인 의심이죠. 이처럼 출처를 숨기려는 의도가 있다고 파악하기 때문에 고액 현금 인출은 세무조사의 주요 타겟이 되는 겁니다. 금융기관은 하루에 1,000만 원 이상의 현금 인출이 있을 경우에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1,000만 원 미만이더라도 의심스러운 반복적인 인출이 계속된다면 이것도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게 됩니다. 즉 꼬리표 없는 돈이 가장 의심스럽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결혼 축의금처럼 현금 거래가 불가피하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은행에 미리 이거는 결혼 축의금으로 받은 돈을 입금하는 거다, 이렇게 미리 용도를 은행에 얘기하면 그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딱 이 가족 간 증여세에 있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두 가지입니다. 증여세 절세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자 핵심인데요. 첫 번째는 가능한 빨리, 두 번째는 최대한 나눠서입니다. 증여세는 미성년자 자녀에게 2천만 원, 성인인 자녀에게 5천만 원 줘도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죠. 이것은 이제 10년마다 적용이 가능한데, 그리고 이 10년 안에 동일인으로부터 만약에 여러 건을 증여받았다, 그러면 이 증여재산들은 다 합산해서 증여세율을 계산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10년 주기를 가지고 증여세를 계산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증여세율은 최소 10%부터 최대 50%까지 얼마를 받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증여세율은 받는 사람을 기준으로 적용받습니다. 물려줄 재산이 많을수록 최대한 여러 명에게 나눠주는 것이 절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면 아들한테만 10억을 증여하면 증여세가 무려 2억 2,500만 원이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이 10억을 아들 4억, 며느리 3억, 성년인 손자 2명한테 각각 1억 5천을 총 10억을 나눠서 증여했다. 그러면 증여세가 총 1억 3,400만 원만 발생하게 됩니다. 아들한테만 줬을 때보다 증여세가 무려 9천만 원이 절세가 된 경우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손자한테 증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방법은 옛날부터 강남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인데 조부모가 자녀를 건너뛰고 손자녀에게 바로 재산을 증여하는 방법입니다. 조부모 재산이 부모한테 이전이 되고 그 재산이 결국 나중에 손자녀에게 이전이 되면 증여세를 두 번 낼 텐데 이럴 바에 다이렉트로 손자녀에게 증여하자는 겁니다. 물론 세대를 건너뛰었기 때문에 증여세가 30% 할증해서 과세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녀 세대가 이미 충분한 재산을 가지고 있을 때 아주 해볼 만한 효과적인 절세 전략입니다. 또 꿀팁을 말씀드리면 자녀가 결혼할 예정이거나 출산 계획이 있다면 작년 2024년부터 신설된 혼인 출산 증여공제 1억 원도 추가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는 현금이 아니고 부동산을 증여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부담부 증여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부모가 소유한 부동산에 있는 이 채무, 보통은 전세 보증금이나 담보대출이겠죠. 이 채무도 자녀한테 함께 넘기는 것을 부담부 증여라고 하는데요. 10억짜리 아파트를 자녀한테 증여할 때 전세보증금 6억을 함께 넘긴다면 자녀는 4억만 증여받은 것으로 보아 증여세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부담부 증여 시 전세보증금 6억 원에 대해서는 부모에게 양도소득세가 발생하니까 세액 비교를 사전에 하셔가지고 유리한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식 모두에게 주거나 일부한테는 주거나 이체한 내역이 있으면 당연히 증여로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생활비 성격으로 줬다면 그게 진짜 생활비 목적으로 썼고 그리고 자녀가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다 하면 당연히 이 부분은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겠죠. 제일 대원칙은 부모가 자식한테 송금했다, 이거는 무조건 증여입니다. 예외적으로 생활비로 볼 수 있는 환경들은 자녀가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실제로 이 받은 생활비로 생활비 명목으로 다 썼다, 자산 증식이 되지 않았다, 그럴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카라고 하죠. 엄마 카드 해가지고 엄카를 사용하는 자녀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 부분도 생활비랑 같이 연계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가 경제적인 능력이 있는데 엄카를 사용한다, 이게 나중에 국세청에서 발각이 됐다, 그럼 이건 당연히 증여로 보죠. 만약에 자녀가 능력이 없다, 경제적인 능력이 없고 소득이 없는 상태에서는 엄마 카드를 써도 이거는 사실 생활비 명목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증여로 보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는 상속세 조사를 하다 보면 부모님 계좌를 10년치를 본다고 했잖아요. 10년치 계좌를 보다 보면 자녀한테 300만 원, 끝자리까지 뭐 522만 원 이런 식으로 자녀한테 이체된 게 있으세요. 그럼 제가 한번 물어보죠. 그 자녀분들한테 혹시 이거는 뭡니까? 하면 여쭤보면 실제로 부모님이 컴퓨터를 사용하시다든가 뭔가 쿠팡이라든지 좀 이런 온라인으로 시키는 게 좀 서투시다 보니까 자녀가 대신 부모님의 냉장고를 사줬다고 합니다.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사서 522만 원을 대신 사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보존을 받은 거다. 그럼 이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부모님과 주고받은 카톡 내용이라든지 냉장고를 샀던 영수증이라든지 좀 그런 것들을 구비해 놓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부모님 돈을 자녀가 좀 맡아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던데, 이 경우 자녀는 부모님의 돈을 관리하는 대리인일 뿐입니다. 자녀가 부모님의 병원비, 생활비, 간병비 등 부모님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것을 명확하게만 증명할 수 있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부모님 통장에서 돈을 빼서 자녀 본인의 생활비를 썼다든가 자녀의 대출금을 갚았다든가 다른 형제한테 몰래 보내줬다든가, 그거는 증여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님 통장을 관리할 때는 이게 어디에 돈을 썼는지 정말 명확하게 입증 기록을 철저히 남겨두는 것이 다른 형제들과의 분쟁도 막고 세무적으로도 안전한 방법입니다. 사실 아무런 증빙이나 증여 신고도 없이 차용증도 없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송금을 했다가 나중에 국세청에서 만약에 걸려서 그거를 소명을 해야 하는 상황이면 정말 난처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증빙을 갖춰놓는 것을 저는 권유드리고, 증여세 신고도 3개월 이내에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신고 기한 내에 맞춰서 신고를 하고, 증여가 아니라 차용이다 하면 차용증도 그때그때 작성을 해서 구비해 놓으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절세 방법입니다. 국세청으로부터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으면 가장 먼저 할 일은 이제 당황하지 않고 혼자 판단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편함에 국세청에서 온 우편물을 받으면 심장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그래서 덜컥 겁을 먹고 불필요한 행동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사실 이 세무조사 통지는 당신은 탈세범이야 라고 확정하는 게 아니라 의심 가는 거래가 있으니까 이 궁금한 점에 대해서 소명해 주세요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침착하게 조사하는 기관은 어딘지, 조사 대상자는 누군지, 조사 세목은 뭔지, 조사 대상 기간은 언제인지를 통지서 내용을 확인하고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일단 세무조사 사전 통지서를 받자마자 이 통지서를 가지고 세무조사 전문 세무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소명 단계는 크게 세 단계로 볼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겁니다. 국세청이 어떤 거래에 대해서 왜 이런 걸 요구하는지 정확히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는 증빙 자료를 준비하는 건데요. 그 거래가 내가 정당했다는 것을 입증할 만한 자료, 계약서가 됐든 영수증이 됐든 이체 확인증이 됐든 빠짐없이 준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논리적인 소명서를 작성하는 건데, 준비된 자료를 바탕으로 국세청이 궁금해하는 점에 대해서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소명서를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사실 이게 세무조사 대응은 혼자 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사의 도움을 받는 것은 권유드립니다. 세무조사 대응을 할 때 가장 안 좋은 행동은 첫째는 이제 어설픈 거짓말과 두 번째는 감정적인 대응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뭐 명백한, 누가 봐도 명백한 증여인데 빌린 돈이라고 계속 우기는 거예요. 그리고 왜 나만 갖고 그러냐, 생각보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옆집 길동이는 20억짜리 집 샀는데 조사 안 나왔는데 왜 나는 10억짜리 샀는데 왜 나만 나오고 왜 나만 갖고 그러냐, 담당 조사관한테 화를 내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국세청은 이미 모든 금융자료를 보고 그거에 대해서는 질문하고 답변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불성실한 태도나 거짓말은 오히려 조사를 더 확대시키는 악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국세청이 묻지 않은 정보까지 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선의로 한 행동이 오히려 조사 범위를 넓히는 긁어 부스럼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국세청의 에는 국세청이 질문한 것에만 간결하고 명확하게 준비된 증빙 자료로만 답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응입니다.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인정하고 잘못이 있다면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오히려 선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 세무조사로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대다수입니다. 그렇게 국세청의 결정이 너무 억울할 수 있잖아요. 납세자의 입장에서는 이건 억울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럴 때는 이 납세자 권리구제 방법이 총 3단계의 불복 절차로 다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과세전 적부 심사라는 제도입니다. 세금 고지서를 받기 전에 이 세무조사는 정말 부당하니까 다시 검토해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절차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절차가 안 됐다. 그러면 다음 두 번째로는 심사 청구나 심판 청구가 있습니다. 세금 고지서를 받은 후에 이제 정식으로 불복을 제기하는 단계인데요. 심사 청구, 이 심판 청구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 단계, 심사 청구, 심판 청구에서도 만약에 기각이 됐다. 그럴 때는 이제 마지막으로 행정소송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앞에 단계 심사 청구, 심판 청구 단계에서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이럴 때는 최종 법원에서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국세청 세무조사하는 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100% 완벽한 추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납세자의 정당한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불복 절차가 마련되어 있는 거니까 억울한 세금에 대해서는 절대 포기하지 말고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요즘 시대에는 이제 AI도 발달되고 하다 보니까 정부기관, 특히 국세청도 AI를 많이 활용하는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간의 소액 이체까지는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AI 기술이 발달될수록 이제 앞으로는 탈세는 조금 어려워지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미리미리 증여세 절세 방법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가능한 빨리, 두 번째는 최대한 나눠서 증여세 절세 방법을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증여세도 아끼고 탈세도 하지 않고 증여를 계획함으로써 정말 합법적으로 자녀한테 이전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